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저희 버드모아에서 소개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저희 버드모아는 아시다시피 여기 네이버에 버드모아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버드모아, 예, 검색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옵니다. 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저희 버드모아 사이트예요. 앵무새를 키우신 분이라면은 요 앵무새용품, 모이 모든 게 다 있거든요. 여기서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버드모아는 매달 이벤트를 해요. 영양모이 무료이벤트. 그건 어디서 하느냐 하면은 똑같이 네이버에 앵사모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앵사모, 예, 검색하면 이렇게 앵사모 이렇게 네이버 카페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앵사모 카페가 나와요. 여기 가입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여기 가입하시고요. 가입되어 있으면 로그인해가 들어가시면 되겠죠. 요 들어가시면 옆에 갈테고리 옆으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 이벤트 진행란이 있어요. 이벤트 진행. 여기 클릭하시면 이벤트 하는 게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서 버드모아라고 있어요. 버드모아. 여기 버드모아 231번째 영양모이 추첨 무료이벤트 있죠. 이렇게 아니면은 요 들어오셔갖고 여기서 버드모아 검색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버드모아 검색하시면 제가 글 올린 거라든가 다른 분이 당첨되어서 후기 올린 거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쭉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벤트 올린 거 거기 글을 들어가셔갖고 댓글로 남기시면 돼요. 한 읽어보시고 댓글로 남기시면 됩니다. 이벤트 상품은 제가 뭘 하냐 하면 이렇게 영양모이, 모란 안관용인데 뭐 사랑앵무나 핀치를 먹이신 분, 뭐 코니어 케이크 키우시는 분, 모두 이렇게 당첨되면 그걸 키운다고 저한테 문자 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보내드리고요. 뭐 그냥 구매하고 싶다 하면은 저희 버드모아 사이트 들어오셔갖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모이 1.3kg 지퍼팩 한 통, 그리고 뭐 사은품으로 이래 장염 예방 쿠키도 있고요. 뭐 에그푸드도 있고요.
그리고 그래 무염 영양국수, 그리고 이렇게 과일 야채 펠럿, 그리고 미네랄 블록. 이거는 새장 옆에 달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새들이 조금씩 깔아 먹어요. 미네랄은 7대 영양소죠. 그리고 새들 심심하면 갖고 놀아라고 공, 뭐 이런 장난감. 그리고 요거는 수저, 요거 모이, 요렇게 포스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이렇게 담아주는 숟가락 편리하겠죠. 그리고 저희 버드모아 마우스패드도 하나 드려요. 뭐 요즘은 집에 컴퓨터는 하나 다 있죠. 마우스패드 귀여워요. 이렇게 올려갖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벤트 날짜가 있어요. 날짜가 한 이틀 정도 되는데, 이틀이 끝나면 제가 다시 글을 올릴 거예요. 글을 올리는데 이벤트 발표란 요 내려 보시면은 이벤트 요 발표란에 여기 들어가시면은 뭐 저번에 올렸던 거 보시면은 여기 버드모아 뭐 230번째 영양모이 추첨 이벤트 당첨자 발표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갖고 뭐 본인이 당첨되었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뭐 큰 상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같이 팍팍하고 세상 살아가는데 조금이나마 기쁨을 드리고자 이런 이벤트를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많은 이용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버드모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뭐 다른 이벤트 있으면 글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